Here we go.
Let's go! Get ready for next battle.
가겠습니다. 폼멜파티.
그래서 뭔 게임 하는 건지 좀 파악을 좀 해봅시다.
주사위 굴리고요, 움직이고요.
네.
다 돌리고 나서 게임이야.
아 그래? 보물상자다.
여기에 열쇠를 사십 개를 넣어야지 우승컵을 하나 먹고 우승컵 일곱 개 해야지 우승입니다.
어.
필드라인이 유저를 죽일 수가 있어.
진짜 어둠의 마리오 파티잖아.
어, 어둠의 마리오 파티 진짜로.
최야. 예.
오, 상자다.
어,
자석.
어? 가까이 있는 사람 열쇠를 뺐습니다.
와, 로쿠.
어, 로.
뭐야 저거?
잠깐만, 저기 지옥인데?
와! 죽은 거야?
아니 죽진 않았어.
아, 자자자자!
어? 야 안 좋은데 저거?
뭐라?
통깡아.
해야 되나? 어?
지갑을 털릴래? 독약을 먹을래?
아, 안 돼.
어휴. 어? 어? 게임 한다.
어, 미니게임입니다.
벼락구덩이.
벼락구덩이.
플레이어 한 명이 피뢰침이 되어 주기적으로 번개가 내려칩니다. 아니 김역가다.
어? 뭐?
도망쳐! 어, 오지마! 왈도쿤을 죽여!
니들이 희생해, 니들이 희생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야 우리 <laughs> 됐다, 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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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독강 일 죽겠네.
앵보 이 자식.
무타리만 살았는데?
어,
아 까비.
아이템도 준다.
맞아, 템 줘. 뒤에서 자석을.
빨리다, 빨리다.
나만 괴롭혀. 빨.
야,
나왔는데?
오, 개멀리 간다.
오, 총인데?
너 펀치머신이다.
아, 펀치니네.
저거는 그러니까 자기 주변 한 칸짜리밖에 안 때리는 데미지가 사십임.
야, 제발 내 옆으로 와.
어?
어? 어. 뭐야 이거?
네, 가보자.
아, 이거 완전 포트리스인데요?
야, 쟤, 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앵보, 앵보, 앵보.
아니야, 역가, 역가 꿀 빨잖아, 역가 꿀 빨잖아!
앵보부터, 앵보부터, 앵보부터.
앵보부터, 앵보부터, 앵보부터 써야 돼.
싸바라 따치! 이야!
들어가, 김역가. 뭐야? 어, 어, 어부지리.
아, 이거 역가한테 주잖아!
어부지리다.
아, 빌어먹으라.
의미가 있나? 슛, 구. 총이다.
와, 샷건이다. 설마 일 나오겠어? 봐봐.
와.
요건 바로 먹고 일단.
오.
음.
어, 아씨!
아, 뒤에 있어.
아, 이거
왈도쿤 왜 왔어? 아니, 님,
통깡아?
어, 꽁어?
님 감당 가능함?
어, 어, 왜 그래, 통깡아?
통깡이 펀치 있지 않아?
덕훈이 형, 허락해줘.
야란다라! 이만 꼬꾸로!
야란다라!
징징
죽여버려 그냥!
울더라!
우와 씨.
다 뜯겼어 나.
아, 이거 알아.
아, 이거 타이머 점프하면 돼.
점프인가 이거? 점프! 앉기! 점프죠.
점프죠.
너무 쉬운데요? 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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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앉기, 앉기, 점프, 앉기, 점프, 점프, 앉기, 점프, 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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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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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앉기, 앉기, 점프, 점프,
점프, 앉기, 점프, 앉기, 점프, 앉기, 점프, 앉기, 점프, 앉기, 점프, 앉기.
이거 야, 앵보 내가 너 인정한다. 나 이거 마지막까지 나 말고 사는 애 처음 봤다.
아, 나는 멘트를 쳤어야 됐어. 이거 내가 이긴 거야.
덕훈이 형 내가 겐세이 치니까 바로 넘어지는 거 봐.
아니, 나 대사 왔어.
뭐야 이 선인장은.
이거 안 돼? 가지나 덤벼볼까?
저라! 오오오오!
그만 가!
이 맛입니다.
와, 저 개자식 내가 죽여버린다. 너 내가 지금부터 템을 아낀다.
나도 아낀다. 앵보야, 너에게 오늘 썩 유쾌하지 않은 경험을 하게 해줄게.
죽여봐 죽여봐.
어, 알았어 알았어. 어이 김통가 이번만 임시협통이다. 오, 야 이거 에임이다.
어.
어 까비.
아니 무기가 한 번 쏘면 끝이구나.
무기가 없는데?
와!
아, 못 썼다. 아, 씨발. 총 있는지 몰랐어.
이렇게 피했고?
아, 그냥 백오십 점이야. 큰일 났어.
아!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어떡하지?
난 분명 아무타를 쐈는데.
아 뭐야 통과해. 와
아, 총 쪽에. 아, 아, 아쉽네.
어 잠깐만.
로켓이다.
로켓이잖아.
앵보 저 개자식 맹글 간다.
한 개 모자라.
어 뭐야 저거 안 썼네?
그거
이거 이거 못 써.
어? 한 턴에 한 번이야?
어.
어.
기다려봐 이 새끼가.
다? 다? 다?
아 샷건 그거 가까이 써야 돼.
아 까비.
잠깐만. 아 이 개자식 이거.
아,
저 저 개자식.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지금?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어?
둘, 셋. 어?
아.
어, 폭탄 돌리기다. 이거 조합하면은 폭탄 넘겨준다.
어! 어!
아 뭐야? 아 때리면 기절되네.
어, 살려줘.
미안하다.
어,
어 뭐야? 오.
아. 안돼.
독가가, 형이야, 독가가 안 돼, 독가가, 독가가 기다려봐, 안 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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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나 거야. 어이구야.
앵벌 때렸어.
아.
죽여. 맞아주고 하나 둘 셋.
아 돌린다 돌린다.
승리즌.
어 근데 실패했어. 아 실패했어.
어려워 승리즌. 승리즌.
뭔데 뭔데 뭔데. 어 죽었다.
아 타이밍 쩔었다. 오 개고수인가?
아, 될 뻔했다 진짜.
개고수.
나이스 나이스 잘했네.
나이스.
우리는 왜 항상 여기 있는 거야? 갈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
어 이거 앵보 저격단 템인데?
해봐.
알았어.
한 번만 생각.
아 네가 해보라며.
드디어 한 대 때렸다. 드디어.
아 꼬리 좋아 이 자식.
가까이 왔네.
죽여봐.
샷건 있어.
가지도 있어.
죽, 죽여봐. 그만둬. 안돼. 넌 다른 게임 아니 우리랑?
그러네.
나 파밍해서 그냥 사람들 죽이려고.
아니 그, 왜, 왜 그러는 거야?
형도 죽여줘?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어,
저쪽에서 죽여달라고 했습니다. 무탈님 저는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내 사랑하는 동생아.
어 알았어 형.
샤크 어택. 아 엔피씨인 척하는 거야. 나다. 이건가? 이거니? 이건가? 뭐가 진짜야? 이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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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니?
와!
돈 다 모았는데?
야, 하나 하나 하나만 하나 남았어.
그거 파란 거 안 먹어도 돼.
구조다 구조다 구조다.
아 누가 진짜야? 아, 아 무전기를 막았어야 됐구나.
그냥 빨리 미로와 아이템 많아.
기다려봐.
어?
제발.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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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오지마!
살아.
네.
레킹볼 슛.
아니야. 사랑하는 형이잖아.
야, 야, 그거 보낼 수 있는 거 굳이 안 보내냐 너는?
나보고 죽여보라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laughs> 좆됐다.
죽이.
안돼, 안돼, 저스키.
안녕 형. 아, 열쇠목이다 이거.
다른 사람보다 많이 먹어야 돼.
이거 때리면 썰군다.
펀치를 할 수 있네.
그리고 뺏을 수 있다.
아, 씨, 몰라, 씨.
아, 아.
<laughs> 몰라요. <laughs> 몰라, 일로 와. 일로 와. 난 이미 상관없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뭐야?
일로 와, 형, 형, 일로 와.
아, 이거 미친놈이야!
형, 일로.
미안해!
아, 아, 아.
나 됐다!
<laughs> 군형이다.
죽여봐!
피사야.
<laughs> 진짜.
아! 어?
어, 잠깐만.
어? 어?
어, 덕분에
이러면은
좆됐다.
앵보 갔다!
아니야, 나 다른 목표가 생겼어.
아, 안 가냐, 이제는?
<laughs> 도망쳐야. 도망쳐야.
오, 삼 인칭 슈터.
삼 인칭 슈터 게임.
하면서 슈트.
어, 뭐야 이거?
백.
아!
오케이, 컷. 컷.
너 이거 어디야?
아, 저 개사기총 저거.
컷.
와, 한방총이 있구나. 아니, 다른 무기 좀
컷.
어, 뭐야, 이거.
써보자.
컷.
아, 사기총 저거.
<laughs>
<laughs> 왈도쿤 이길 수가 없어.
어, 뭐야 뭐야?
일로 와. 컷.
아, 예, 미친.
컷.
아.
<laughs> 컷.
아, 뭐야, 옆에서 쐈어.
어,
컷.
아, 저 미친 새끼.
아, 못 들어갔다.
안 돼!
저거총 있었는데.
어, 근데 압도적이야.
아, 그냥 압도적이다, 진짜.
수고.
아, 까비.
어디 보자, 이 녀석이.
어, 안돼, 덕분이 형.
아, 뭐로, 야, 너 뭘로 죽일까, 너를?
왜 우리끼리 싸우는 거야? 저기를 막아야 된다고!
아.
덕분이 형, 한 번만
잠깐만.
이거
봐줘.
아씨.
받지도 않.
고마워, 덕분이 형.
아씨. 나와!
아까 때린 사람을 용.
알았어. 역감 이거 로켓 쓰면은 밀고 가는 게 데미지를 입히는 거예요?
데미지 입혀.
아,
이 새끼 진짜 정신병자인가? 야,
아니야,
와, 이거 안
나는
이 킹.
해?
너를 용서했는데 네가 나를 이렇게 대하면
아, 이거 안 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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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너 너무 무서웠어. 아, 역가형 견제는 해야 되긴 해.
그래, 견제 필요해.
앵보가 폭탄 먹고 싶나봐. 견제 얘기를 꺼내는데?
뭔 소리지? 아, 안 먹고 싶은데?
<laughs> 아까우니까 쓸래 그냥.
어? 어?
오지마!
<laughs>
꺼져! 꺼지라고! 안 돼!
어, 뻔, 뻔.
맞지 않아?
방금 태어났.
오.
방금 태어났는데.
왜 나한테, 나한테 왔다시오!
앵보야, 그래도 네 앞에 열쇠 많으니까 그거 먹어. 야, 무지 맛있겠다.
와, 저거 진짜 죽음으로 달겠다. 어?
아,
아니, 아니.
어.
<laughs>
어? 뭐야? 아, 이거 비행기다.
와, 이거 좀 어렵겠다.
이런 느낌?
아, 아니, 아니, 아, 아니, 아, 왜 이렇게 헷갈리지?
좀 헷갈리긴 해. 무타를 해봐서.
맞아.
야, 이거 옛날 생각나고 좋다, 무타라.
아, 망했다.
그러니까 좋다라.
그러니까 나도 반대 방향이라.
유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복, 어, 레킹볼 드디어 앵보 이 개자식 드디어 한 대를 찍게 됐어.
<laughs>
그만해!
드디어 죽여버릴 거야.
무서워.
무서워 나도.
봐봐.
야, 다시 불러봐. 다시 불러보라고 그 노래. 죽여봐. <laughs> 죽여봐.
아, 안 부를래. 나 별로 부르고 싶지 않아.
죽여봐.
별로.
나는 때린다 했으면 무조건 때려.
와우. 아, 먹겠다.
아, 박스도 먹어. 맛있어.
야, 맛있겠는데?
맛있다.
아, 왜 저기야, 씨.
축하해.
아, 나.
와, 저기 열쇠 무지 달겠다.
하나.
오,
턴스키.
저거 개손해다.
이거
성공하면 대박이라서.
갈 수 있다. 난
턴식이 턴식이 턴식이.
아니!
이걸
개지르는데?
와 저렇게 시켜주는구나.
어?
이러고 굴리게 해줘. 착하게 살았습니다요.
야, 너 일로 와.
어 나한테.
어 이거
아,
와 이거
아 이거 폴가이즈 같은 거
이거 땅 쓰는 거,
짱
같네.
어떻게 던져?
그냥 이렇게 던지면 돼.
마우스 왼쪽.
어, 어떡하지? 이거 닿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나 갇혔어요. 아! 와, 이거 살짝만 닿아도 죽는구나. 어? 야, 통과이 죽겠는데?
음, 통과 열심히 쳐.
내 섬으로 오지 마! 오지 마!
개 잘하는데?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통과이 존나 잘하는데?
존나 잘하는데?
오지 마!
야, 뭔데 쟤?
오지 마! 오지 마!
아니, 섬이 작으니까 이게 좋네.
아니, 존나 잘하는데?
아니 섬이 작으니까 이게 되네.
작은 거에서 와바박 던지더라고, 얘가.
니들이 작은 걸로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강하긴 해.
게임기 대체 언제 쓸 거야?
지금 써볼까?
오, 좋아.
아, 이렇게 뜨는구나. 오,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자, 얻고 싶은 사람 누구냐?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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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각자 칭찬 한마디씩 해보거라.
못하네 그냥 컨텐츠 준비하는 거부터
아, 못하네. 제가 돈 줄 맛이 있어요.
역가임은요?
얼마 필요해?
잠깐만요. 에이.
그래, 그냥 도쿠형이 하는 게 맞다.
역시.
이게 맞아.
그래,
이게 맞아.
야, 배틀 가자, 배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예, 받아라.
Let's 펑!
예.
와, 근데 퐁 막대기 개작다.
어, 야, 잠깐만.
뭐야, 잘해. <laughs> 잘하잖아.
어, 잘하잖아.
아이고.
어래!
아이고. 선어말 시대.
어, 뭐야?
어? 접대다, 접대다.
시끄러, 내가 잘하는 거야.
예.
예.
야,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상자 바로 까면 두 개잖아, 왈도쿤. 포탈을 어떻게 써야지 맛있게 쓰는 걸까? 그냥 왈도쿤 안 매긴다 도루로 써도 되는데 지금.
야, 이득이 아니야. 아니, 이 자식이.
오.
녀석이 전쟁 시작했습니다.
아니, 녀석이 오, 뭐야 이거?
녀석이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아 밀어내는 거다 서로.
반드시 왈도쿤을 이겨야 해. 네?
아, 부르면 돼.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돼!
됐다, 나는 죽었다.
아이고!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어, 도와줘. 왈도쿤 죽여.
누굴, 누굴 도와주는 거야?
아, 아, 그만해 좀.
막판에 좀.
아, 그만해.
포탈이 다 죽였어, 씨.
내 의지가 아니었어.
미친 이거 방금 풀콤보 맞았는데?
와, 그래서 왜 아무도 역가임을 견제 안 해?
무탈이 가고.
들어가, 이 자식아.
아씨, 진짜 더럽게 어렵네 게임.
견제를. 어어어.
안 돼, 안 돼, 갔다, 갔다.
아,
이걸 담가야 내가 또. 아, 졌다, 동강 됐다.
동강 이 자식이 네가 먼저 시작한 이야기야. 무지 달다. 어떻게 죽여줘야 될까?
세 개나 있냐?
나한테 왜 그랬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우와.
셋, 넷, 다, 여. 아, 육 나오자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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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나이스.
바꿔봐, 나야 좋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Oh yeah! 오케이! 역가엠이 도쿠넴보다 빨라요, 늦어요?
나 갈겨봐봐.
왜 그래?
아니, 이거 개인전이잖아.
대신에
역가엠을 죽이면 내가 둘을 죽일 수 있어.
죽어보면 알겠지.
싸늘해졌어.
나 역이네 근데.
오,
로켓
뒤적 뒤적.
안 돼!
로켓!
짜!
안 돼.
어? 로켓?
어? 어?
이거 못 찾겠는걸?
진짜 못 참지.
어.
형, 난 준비됐어.
눈 감고 입 입 꽉 다물어라.
아이교 이
야라!
와, 템푸시롤.
와, 개멋있어.
어? 안녕?
야, 이건 진짜 야무진데?
증오의 태블릿.
너무 맛있게 했어.
있네.
아, 맛있다. 아, 개맛있다 진짜.
네.
근데 결국 도코니가 이득 봤어 이러면.
그 경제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네.
예.
어, 개이득이잖아 이거.
아, 맛있다.
왈도쿤 왜 이렇게 세졌냐?
야, 이거 얼마나 어려워질까?
지랄 같긴 해.
아, 뭐야? 아, 뭐야? 아니, 밑에서도 오네. 앵보 위험한데?
아, 나 이렇게 아래 바로 오네.
말로 콤보에서 역가.
음.
왈도쿤 대 역가! 역가 대 왈도쿤!
오, 개 잘하는데.
박사와 석사. 와 이거 뭐야 뭐야.
와,
와우. 어, 이 자식 설마.
오, 야른다야!
와, 이거 진짜 이겼다 저쪽이.
죽여봐, 죽여봐.
아니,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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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아 이거 아 무시할까? 아, 고민되네. 보물상자 밝게 빛납니다. 무시를 해야 되나?
어, 나-
열기를 해야 되나? 열기해야죠. 당연히 열어야죠.
저 말투 안 되겠어. 그냥 총 공격에 나서야겠다 이거.
인정합니다.
왜 그래요? 아,
앵보엠이 역가엠한테 오락기를 써서 견제할 수 있어.
지면 대참사야 근데.
그럼 역가엠이 이기는 대신 왈도쿤은 못 이겨.
아하.
아니 그럼 내가 이기게 해주면 안 되냐? 아니 왜? 내가 이기게 해주면 되잖아 그냥.
아니, 방금 너의 행동 너무 얄미웠어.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일단 총을 쏴?
야, 총 공격에 나서야 될 때야.
갈겨야 돼.
그, 그러지 마.
어, 죽었어.
뭐야? 오락기 한번 뜰까?
가볼까?
그게 무조건 맞는 판단이긴 해.
아니 왜 왜? 내가 이기게 해주면 안 돼?
안 해본 거 해보자. 안 해본 거.
그래, 너도 같이 갔죠.
어, 길 건너 친구들.
아, 길 건너 친구들이네.
아, 진짜 나 시작하면서 안 보여.
와, 안 보여? 어, 앵보 안 보이는데?
아니 이거 너무 아, 너무 억울해요.
야, 이러면 김역가가 유리해지잖아.
아, 나 안 보여.
아, 이러면 김역가가 유리해지잖아 한 번에.
다시 어쩌고.
아니 왜 나한테 그래? 아니 게임이잖아.
선물 뺏기.
내꺼 내꺼.
남의 거 가져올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맞아.
아무튼 이 새끼가 감히.
이제 눈
너 이 새끼야. 야, 야 잠깐만. 김역가 왜 이리 많아 이거?
앵보야,
아, 앵보 거야? 어? 저기요? 왜 내 거, 내 곶감에 왜 내게 없죠? 아, 왜 이러는데? 아, 다른 쪽도 견제 좀 해, 제발!
야, 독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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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다섯 개 독강 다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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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야, 이러면 또 다른 쪽이
두 개 있는데 개새끼야 뭐 하는 거야?
예.
아무튼 미친놈이야!
예!
난 이쪽 이쪽 선물이 또 좋다 이.
아. 어? <laughs> 시어 하트 어택은 대상을 발견했다.
어 잠깐만, 헤이 잠깐만.
어?
오.
넌 용서할 수 없다.
도망가! 이게는다요.
잠깐만.
나
야른다다!
이야.
시어 하트 어택은 또 대상을 발견했다.
어? <laughs> 둘 다 죽였어. 야 저기 열쇠 무지 달다. 팬케이크냐?
어, 안돼.
김강아.
응.
녀석을 포착했어.
안돼! 나 멈춰! 김영강은 지금 유리하다고!
샷건 거리 닿나?
멀어 멀어 멀어.
멀긴 해 멀긴 해 멀긴 해.
멀네.
네가 쏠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의 눈으로 본.
쏴봐 되겠냐고! 바보야, 네가 뭐 총을 잘 쏜다고? 아이고 그냥 장님이 그냥 쏘는 게 빠르겠지.
너무 얄미워! 죽여줘!
아, 나 자고 올게. 좀 오래 걸리네. 일어나! 야매 또 아, 가자 내가.
아,
I'm single lady, I'm single lady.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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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민혁아 너도 그냥 주사위다 돌.
어 레킹볼이다.
돌.
야, 솔직히 미니게임 누가 이기는지 보자고.
창고에서 대원들도 몰려오는 줄을 빨리 쳐내.
아, 왜 안 올라가?
어 날라왔어.
아, 아씨.
안돼.
안돼.
동점 이십 점?
일 등 했다.
나이스!
어, 어떻게 돼 이러면.
왜
내가 먼저 나와 왈도쿤?
아니 왜? 아, 같은데 왜?
아, 이 게임 제작자도 내가 너무 얄미웠나?
왈도쿤 뭐 때려봐?
뭐?
때려봐 때려봐.
아니 안돼 안돼.
때려봐.
데미지 들어가지 않나?
아, 아, 놔봐.
뭐가 탔겠냐?
나이스 나이스.
음.
자식아 결국은 또 때렸다.
어? 어?
다행이다.
그 자리에 있으면
그래 김통장 수고 많았다. 네 녀석이 내 대신 맞아주는구나.
약간
어 뭐야? 아, 못 맞췄어 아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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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한테 왜 그랬어? 너 그냥 나한테 정하라고!
어 일 등이다. 완전 일 등 된다.
이 개자식 안돼! I'm single lady, I'm single lady.
어? 어?
어?
어?
어? 어?
내가 먹는데?
와, 이게 말이 돼요!
말도 안 돼.
아, 이제
아, 역할 일 등이네.
아직 몰라. 이제 수련회 메타 수련회 메타.
수련회 메타.
아, 그래?
아 맞네. 수련회가 있지.
입힌 데미지 최다 데미지.
예!
아니! 왈도쿤이었어.
최다 열쇠.
앵보.
예!
앵보도 유리한데?
최다
내거 아닌가?
오, 앵보. 잠깐만, 앵보가 이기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앵보 어?
어? 잠깐만.
어?
이러면 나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이러면
앵보
내가 내가 우승해야 된다 말이야.
안돼!
왈도쿤! 이 게임 잘한다 생각했지?
못하잖아. 진정한 승자는 나다.
야, 이거 봐봐. 이거 내가 억까를 당했다는 증거. 이백삼 맞냐? <laughs> 야, 이 새끼들아. 이백삼 이게 맞는 거야?
왈도쿤이 입힌 피해도 제일 많잖아.
덕훈 형 전부 다 형이 자초한 거야.
내가 자초했다고?
아이씨, 어쩌라고 이등 주제.
나...
와. 아무튼 오늘 품멜파티 재밌었다.
아, 품멜파티까지 아주 야무졌다.
어.